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
네. 보살님 성함하고 나이 알려주세요. 보살님, 나 지금 보살님 영 띄우는데 내가 보살님 그 전화기 대고 절을 세 번 하네.
네.
이게 뭔 얘기냐면요.
네.
이 집안도 분명하게 옛날에 이렇게 우리가 옛날에 그 표현해봐야 그 오래 가진 않아요. 그러니까 신명, 자, 이 그 줄이 있단 얘기예요.
네네.
직성이 높은 집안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방을 두고 딱 들어가는데 절을 세 번 하시더라고.
네.
이거는 이제 내가 대우를 해주는 거거든.
네.
우리 할아버지가 반갑습니다 하고 인사하는 거기 때문에 그 자리 알고 계시죠?
네. 네. 네.
그래서 일러드리는 거예요. 그냥 먼저 들어오는 기운으로 일러드리는 거고, 보살님은 참 이게 말을 하다가 이렇게 딱 말문이 막힌다.
네.
말문이 막힌다. 지금 내 상황이. 말을 한참만 하다가 그냥 뚝 끊겨버려, 기운 자체가. 많이 힘들다고.
네, 몸이 뭐,
목소리는 이렇게 씩씩한데 내가 지금 많이 힘들다. 그리고 자, 이 머리 뒤쪽으로 쭈뼛쭈뼛 서요. 내가 지금. 열이 위로 올라오고.
맞아요.
보살님 기운 느끼는데 너무 내가 지금 눈물바람도 많이 치고 너무 힘들어. 이 감정 상태도 그렇고 몸 상태도 그렇고 너무 많이 지쳐있고 힘들다. 그게 자꾸 눈물이 나.
맞아요.
가만히 있어도 그냥 눈물 나고 이거 뭐 우울증이가 막 이런 상태로 그냥 하염없이 쏟아져.
네. 아까도 울었어요. <laughs>
<laughs> 아까도 울었어. 왜요?
그냥 어떻게 슬프더라고요.
그러니까 지금 감정이 그래. 그냥 가만히 있는데 그냥 눈물이 이렇게 흘러.
음,
우울증이가 이렇게 할 정도로 이렇게 막 흘러. 갱년기는 지난 나이야, 이 나이면. 그지요?
네.
그거랑 별개로 지금 내 상태가 이래, 감정 상태나. 그리고 보살님은
네.
저기가 조심해야 돼. 내가 지금 머리가 왜 쭈뼛쭈뼛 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왜 우리 뇌졸중이라고 하잖아.
네.
그건 조심하셔야 돼. 위로 이렇게 열이 뻗치기 때문에 한순간에 이렇게 딱 뒷목 잡고 이렇게 쓰러지는 게 있거든요.
아, 네. 네.
그러니까 항상 이건 조심해요. 혈관, 혈액순환 잘 되는 거 좀 드시고, 피 맑게 하는 거 있잖아.
네.
피 맑게 하는 뭐 한약이 됐던 양약이 됐던 그걸 좀 보완을 해줘요.
네.
그 기운이 많이 있어서 만성피로처럼 항상 내 몸이 이렇게 무거워. 이렇게 처지고, 그 내가 끌어올리려고 해도 다시 처지고, 겁나 힘들다.
예. 예.
야, 엄마야는 궁금한 게 없어?
맞, 아우, 저는 내가 다리 이렇게 무릎 밑으로 제가 언제부턴지 걸음을 잘 못 걷겠어요.
네.
다리가 무거워서.
음,
그래, 그게 너무 힘들고.
음,
그때부터 우울증같이 그렇게 막 슬프더라고, 자꾸만.
음,
그래서 그냥 어떨 때 나도 모르게 울고.
음,
지금도 눈물이 나.
음.
그래요, 그냥.
근데 이게 보살님,
네.
뭐 우리가 다리가 아파서 걸음을 못 걷고 하면 병원 가면은 뭐가 약해서 그렇다 아니면 뭐가 하대서 그렇다는데 보살님 기운으로는 내가 딱히 뭐 병명이 들어오진 않아요.
예, 맞아요.
그냥 내가 주저앉아 있는 거지 여기에 대해서 뭐 네가 뭐 힘이 딸려서 그래 아니면 뭔가 이렇게 다쳐서 그래 이게 아니라고. 기운을 내 발목을 이렇게 꽝꽝 묶고 있다고. 왜 밧줄로 꽁꽁 이렇게 묶여 있는 것처럼 내 그냥 다리가 감각은 있는데 그냥 이렇게 짓눌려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
예, 예. 걸음은 누가 이렇게 당기는 것 같이.
어, 그래. 그러니까 이게 짓눌려 있다고 밧줄을 묶어놓은 것처럼. 그러니까 내 의지로는 움직일 수가 있어. 분명히 감각도 있고 뭔가 크게 다친 것도 없고 그래. 근데도 이렇게 눌려 있어서 이렇게 꽉 묶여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내가 환장할 노릇이다. 보살님 입장에서는 뭐가 이렇게 뭔가 눈에 들어오고 화자가 있어야지 나도 납득이 되는데 이건 납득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. 그래서 자꾸 이런 자리 저런 자리 짚어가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슬픔이 차고 이게 뭐지? 내 인생 왜 이러지? 이러면 자꾸 한탄하게 되고 힘 빠져.
예, 예.
기운 빠져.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뭐 하고 싶다는 의욕도 없어.
<laughs> 맞아요.
어, 잠은 잘 자요?
잠을 못 자가지고 막 약을 먹고 자고.
그러니까. 이게 지금 눈이 있잖아요.
네.
내가 되게 똘망하거든, 눈이. <laughs> 근데 눈이 반 이상 내려와 버려. 그래서 이게 눈을 잘 못 뜨겠어. 그래서 그 잠자리도 편안치 않고 내 마음자리도 편안치 않고 내 몸도 이러고 있고 이거 자꾸 이게 점점 점점 왜 그 땅을 파고 들어가다 못해 나무 뿌리까지 보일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지금 많이 꺾여 있거든. 기운 자체가 내 몸 상태, 감정, 정신 다 정말 뭐 죽어라 죽어라 하는 것처럼 이게 숨을 좀 틔워줘야 되는데 숨 쉴 구멍을 안 줘요.
<laughs>
여기 좌우로 가도 안 주고 뒤로 가도 안 주고 앞으로 가도 안 주고. 이거 내가 이따 다시 봐줄 거예요. 왜 그런지.
네.
나는 왜 그런지 지금 들어와서 이따가 일러드릴 거고, 자, 일단 딸 먼저 볼게요.
음.
아우. 얘 이렇게 화가 나 있대?
예, 지금 화나 있어요.
입을 꽉 깨물고 우와 막 이렇게 욕이 나올 정도로 아씨 이게 있잖아요.
예.
지금 화가 너무 많이 치밀어가지고 이 내가 방울을 던지고 싶어요 지금. 그 정도로 화가 많이 올라와 있어. 이도 꽉 깨물고 그냥 이거야. 너 죽어봐라. 너 죽고 나 죽자. 딱 이 감정이거든 지금 이 아이가.
맞아. <laughs> 아, 지금 근데
엄마에 대한 불만도 왜 이렇게 많아?
아니 집에 내 있다가 취직이 안 되고 하니까 제가 아빠하고 마음이 안 맞아서 내보냈어요. 그랬는데 알바를 공장에 가서 잠시 하더니 거기에 있는 사람을 어떻게 알았나 봐. 그래서 내가 안 된다고 야단을 치더니 그래서 화가 났어.
그러니까 엄마에 대한 불만이 겁나 많다고. 그러니까 너 죽고 나 죽자가 이 감정이 다른 대상에 지금 이제 엄마한테 꽂혀버린 거거든요. 왜냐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내가 하려고 하면은 이거를 해야 돼. 그래야 직성이 풀린 아이인데 내가 좋고 내 인생인데 왜?
아,
살아도 내가 살고 죽어도 내가 산다고. 근데 왜 참견이냐고, 왜 그러냐고, 왜.
아,
오. 근데 좀 화 좀 누르고 있어, 엄마. 기다려봐.
예,
이 딸내미 화 때문에 좀 있어봐. 좀 누르고 볼게. 그 남자 자리는 얘랑 맞지는 않아요. 인연 자리는 아니에요. 어?
예,
인연 자리 아니라고. 그렇기 때문에 엄마는 이거 아니라고 얘를 막지만 얘는 내 인생이라고 계속 그 고집을 부리고 있는 거거든. 그래서 둘이 대치하고 있고 38선 딱 그어놓고 앞에는 애기 있고 뒤에는 엄마 서 있다. 이거는 전쟁이다. 딱 그 감정이에요.
음,
전쟁이다. 너 한번 해보자. 누가 이기나, 엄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. 막 이런 정말로 이 감정이 부모 자식 간에 있을 수는 없거든. 있으면 안 되는 감정이고 맞잖아요. 너 죽고 나 죽자가 어딨어. 가족끼리.
이게 엄마 그럼 왜 그래 이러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아이가 지금 그런 감정은 없어요. 엄마 왜 그래 물어보는 자리도 없고 그냥 내 고집만 무조건 밀고 나가고 있거든요. 근데 분명하게 일러드리는 거는 이 자리는 인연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 자리로 간다 한들 얘는 다시 바로 돌아오거든. 그 이 아이가 성격도 급하고 고집도 세고 막 이래요. 그래서 엄마가 꺾으려고 하면은 둘이 부딪히면 되게 많이 와. 하나는 죽어서 맞춰줘야 되는 그런 기운이거든요, 둘 다. 맞부딪히면 깨지는 게 아니고 폭발해버려, 이 집은. 깨지고 금이 가는 게 아니고 폭발해서 날아가 버린다고. 그래서 엄마야가 얘한테 맞춰주면은 이게 분명히 아닌데 어거지로 맞춰줘야 하는 그런 자리들이 나는 참 한스럽고 힘들고. 근데 그렇게 안 해주면 얘는 항상 지랄하고 나한테
내가 막 지랄해서 내가 아까도 지랄하고
그래 이렇게 지랄한다고. 우리가 왜 개 멍멍하듯이 손을 이렇게 지랄한다고. 이거는 정말로 개 짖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엄마한테 이렇게 막 이런다고. 그러면은 정말 무섭게 달려들거든요. 그래서 그 표현이 딱 맞는 거라. 너 죽고 나 죽자가 절충이 없어. 타협도 없고 나를 꺾지 말어라. 내가 살게. 누가 도와달라고 하냐. 근데 이대로 흘러가면은 분명히 엄마한테 도움을 받아야 되는 자리거든, 이 자리는.
헤어졌다고. 그런데 그 사람이
아니야.
아니에요?
아, 아직 마무리 안 됐어. 기운이 남아있는데 뭘. 이 남자가 들러붙어요.
아,
남자가 들러붙어. 그렇기 때문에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게, 자, 헤어지자. 그래, 알았어. 이렇게 헤어져서 쿨하게 헤어진 게 아니고, 헤어지자 했을 때 받아들이지 않는 거야, 상대방이. 왜? 그러면서 자꾸 이렇게 설득하려고 그러고 다시 만나자 하고 이 기운이 되게 강해요. 그래서 남자 쪽에서 잡는 거지, 보다는 그 남자가 이게 더 강하게 잡고 있거든. 딸보다는. 그렇기 때문에 얘도 짜증나는 거라.
예.
나도 그러고 싶지 않지만 어쨌건 이런 상황에서도 아닌 거고, 그리고 지도 한 번 이렇게 좀 털어봤는데 자꾸 그 기운이 따라오기 때문에 얘는 더 짜증이 나거든요. 얘도 털고 싶을 땐 털어야 되는데 이게 좀 잔재가 남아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좀 화가 많이 올라오는 아이라서.
아,
근데 딸 같은 경우는 엄마, 얘는 분명실이 머리가 나쁜 애가 아니에요.
예. 글쎄 그런 것 같은데 자꾸 시험이 공무원 시험이 떨어져가지고.
그러니까 머리가 나쁜 아이가 아니라고. 근데 시험에서 떨어질 때는 우리가 자, 책을 같이 10시간을 봐. 근데 운이 있는 아이들은, 운기가 있는 아이들은 벼락치기를 해서도 그 점수를 맞추거든요.
예.
학교 시험 보면. 근데 이 딸 같은 경우는 그 운기에서 항상 꺾이기 때문에, 부족하기 때문에 얘도 하다가 자꾸 짜증이 난다고. 내가 이만큼 열심히 했는데 왜 안 되지?
뭔가 하면 계속 짜증 화를 내. 얘 화가 먼저예요. <laughs>
그렇다고 안 그래도 어제 그러더라고.
그러니까 남들은 내가 남들만큼 안 한 것도 아니고 더하면 더하지 내가 안 한 게 아니라, 근데 결과물이 없기 때문에 짜증이 자꾸 올라온다고. 하는데 왜 안 되냐 이거지. 얘 입장에서는. 하는데 왜 여기에서 우라가 치민다고 자꾸. 그래서 이 자리가 스트레스 쌓이고 이게 불만 자리가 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엄마한테 더 쏴대는 것도 많아. 이 짜증을 풀려고 화 때문에. 그런다고 해서 화가 풀리는 건 아닌데 엄마한테 자꾸 그걸 쏟아내거든요.
네.
내 화를.
그렇다고 하더라고 지가 어제.
이거는 다른 게 아니고 운기에서 좀 많이 꺾여서 그러지. 그리고 딸내미 같은 경우는 공무원 시험 보는 게 맞아.
네, 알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힘내요.
네.